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마이린과 마이맘이 정말 특별한 랜덤박스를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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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프렌즈 랜덤박스입니다. 와! 요즘 카카오프렌즈 캐릭터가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 엄마는 어떤 캐릭터 가장 좋아하나요?
엄마는 핑크핑크하고 예쁜 어피치?
오.
왠지 핑크핑크해서 예쁘기도 하고 또 복숭아도 생각나고 가끔은 엉덩이 모양 같기도 하고 그래서 캐릭터가 왠지 재밌는 느낌도 있고 예쁜 느낌도 있어요.
아. 저는 라이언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이 라이언이 약간 무뚝뚝한 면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마음이 여리고 또 조언도 잘해주는 친구란 말이에요.
약간 마이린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그런 느낌 조금 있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오늘 카카오프렌즈 랜덤박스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정말 많은 카카오프렌즈 굿즈를 준비했어요.
와, 진짜 많이 준비했죠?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캐릭터 제품 5가지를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이 5가지 제품으로 이루어진 카카오프렌즈 랜덤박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프렌즈 캐릭터 중 특별히 라이언이나 어피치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어팟 케이스나 무선 충전 패드, 보조 배터리 등 다양한 핸드폰 액세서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저희가 오늘 어떤 카카오프렌즈 제품을 준비했는지 한번 볼까요? Go go!
Go go! 먼저 요즘 여러분이 엄청 좋아하시는 에어팟 케이스부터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에어팟이 없어도 에어팟 케이스만 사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대단해요.
오늘 저희가 총 4가지 종류의 에어팟 케이스를 준비했는데요. 라이언 네이비, 라이언 블루, 어피치, 콘. 마이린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요, 라이언 네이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라이언 네이비를 한번 개봉해볼까요? 자, 박스 안에는 이렇게 비닐 포장이 되어 있어요, 케이스가.
오,
이렇게. 어머, 라이언 너무 귀엽잖아.
짱 귀엽다.
네, 이렇게 뚜껑하고 본체가 있고요. 안에는 오, 네, 고급스러운 키링이 따로 포장되어 있네요.
오, 키링.
에어팟 실리콘 케이스 안쪽에도 미끄럼 방지 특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케이스가 미끄러지거나 벗겨지지 않도록 잡아준다고 해요. 에어팟에 케이스를 씌웠는데요. 열면은 이런 느낌. 딱 라이언이 손잡이가 돼서 열리죠? 뒷면에는 이렇게 열기 쉽게 벌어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바로 충전 단자를 끼울 수 있게 이렇게 오픈되게 되어 있어요.
저는 라이언이 엄청 귀여운 것 같아요.
라이언 진짜 귀엽죠? 쓰담쓰담. 케이스를 딱 잡았을 때 그립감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겉에 이렇게 되게 부들부들하고 지문도 묻지 않아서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고급스러운 키링이 달려있어가지고 가방에 달기 엄청 쉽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가방에 바로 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케이스 잃어버릴 일도 없겠죠? 케이스를 벗기지 않아도 무선 충전이 가능하게 되어 있어서 좀 이따 보여드릴 무선 충전 패드와도 함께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귀엽고 심플한 패키지라서 친구들한테 선물로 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에어팟 케이스는 총 4종류였잖아요. 어떤 케이스가 가장 예쁜가요? 잘 기억해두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선물은 바로 카카오프렌즈 사각 PD 보조 배터리인데요.
디자인은 이렇게 라이언, 어피치 두 가지예요.
휴대폰도 충전할 수 있지만 여기 뒷면 그림에 보면 노트북하고 연결돼 있잖아요. 노트북도 충전할 수가 있어요. 용량이 1000mAh나 된다고요.
제가 최근에 게이밍 노트북 샀잖아요. 근데 그게 충전기가 진짜 무거워요. 그래서 들고 다닐 때 불편했는데 이거 들고 다니면 완전 편할 것 같아요.
위에 뚜껑을 쫙 열면 안에 똑같은 보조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귀엽다.
네, 제가 박스에서 꺼내볼게요. 어머, 잠자고 있는 이 어피치 진짜 귀엽죠? 어머, 어머, 완전 빵 같다, 빵. 오, 그리고 여기 보조 배터리 파우치도 같이 들어있어요.
오,
갖고 다니기 완전 좋겠는데요. 여기다 쏙 넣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박스 뒷면에는 이렇게 C2C 케이블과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오, 케이블 색깔 진짜 예쁘다.
핑크핑크. 파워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액정에 숫자가 들어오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표시가 돼요.
우와, 진짜 숫자로 나오네?
여기 모양을 보면 C2C 케이블이어가지고 고출력 전원 공급이 돼요. 그래서 노트북이나 태블릿까지 충전할 수가 있고요. 최고 출력이 18W나 된다고 해요.
18W요?
네, USB로 하는 것보다 이 C2C 케이블이 충전 속도와 효율이 훨씬 좋다고 하네요.
아, 그래서 요즘에 다 C타입 쓰는 거군요.
그치, 그치.
고속 충전되니까 진짜 웬만한 최신폰도 30분 만에 50% 충전이 가능하대요.
여기 구멍이 여러 개 있어요. Type-C, 마이크로 5핀, USB 이렇게 있고요. 옆에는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 눌러주면 여기 배터리 잔량 표시되죠? 여기 아웃이 두 개 써 있는데요. C타입과 USB인데 여기는 두 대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
오,
사이즈는 딱 내 손가락으로 가릴 수 있을 정도고요. 체크카드보다 약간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무게는 180g 정도 된다고 해요.
와, 진짜 가볍네요. 딱 선물하기 좋은 고급 패키지 디자인이어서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라이언?
어피치, 어떤 디자인인가요? 이번에 준비한 거는 카카오프렌즈 무선 충전 패드예요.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 하루에도 몇 번씩 충전하잖아요. 그러면 이 선이 상하기도 하고 휴대폰 꽂는 부분이 막 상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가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무선 충전 패드를 살 때는 보통 QI 인증을 받았는지 확인하고 또 충전 속도를 체크하게 되는데요. 이 카카오프렌즈 무선 충전 패드는 QI 인증 받았고요. 또 충전 속도는 10W까지 나와요. 고속 충전이 가능한 거죠. 보통 충전보다 1.5배 정도 빠르다니까요. 디자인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리본 라이언, 어피치, 후디 라이언이에요. 박스 안에는 이렇게 피규어와 충전 패드가 들어있네요. 후디 라이언 피규어가 진짜 귀엽죠?
완전 귀엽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있어요. 여기 가장자리 부분은 고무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이 떨어지지 않게 되어 있고요. 뒷부분도 여기 고무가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이쪽은 C타입이고 반대쪽은 USB예요. 충전 패드 너무 귀엽죠? 제가 지금까지 본 충전 패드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라이언도 엄청 귀여운데요? 제 갤럭시 버즈 충전할 때 쓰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당장 제 침대 옆에 두고 싶네요.
벌써 찜하는 거야?
이렇게 카카오프렌즈 에어팟 케이스와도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충전이 시작되면 LED가 점등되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충전할 수 없는 엉뚱한 곳을 올려두면은 LED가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경고도 해줘요.
오. 그리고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정말 얇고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가지고 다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무선 충전 패드는 캐릭터가 3가지가 있었는데요. 후디 라이언, 리본 라이언, 그리고 어피치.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희가 네 번째로 준비한 카카오프렌즈 굿즈는 바로 데일리 미니 가습기예요.
어? 저 이거 매장에서 보고 되게 갖고 싶었던 건데 저 하나 가져도 되죠?
예쁘지?
저 코가 건조해서 코피 자주 나잖아요. 근데 이거 저한테 딱 맞아요. 그리고 디자인도 진짜 예뻐요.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리본 라이언, 어피치, 후디 라이언, 라이언이 있어요. 짜잔! 오, 뭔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별도로 포장되어 있는 여분의 필터가 들어있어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짜잔!
와, 피규어 너무 예쁘다.
리본 라이언 너무 귀엽지, 리나? 여기 5핀으로 충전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안에 이렇게 5핀 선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청소할 수 있고 필터도 갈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엄마, 나 가습기 바로 해도 돼?
물 채워오는 데 리나 물 한 200ml만 넣고 꼭 수돗물 넣어야 돼.
오케이. 맥스라인까지 차근차근 넣어볼게요. 됐다. 한 번 물을 채우면 최대 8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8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고요.
자, 이제 전원선을 연결하고요. 들어오나 전원을 키면은 오, 바로 분사가 돼요.
오!
오, 엄청 잘 나오죠?
되게 촉촉하다.
전원을 한 번 누르면 일반 모드고요. 두 번을 누르면 인터벌 모드예요. 3초 분사 후 2초 정지. 오, 정지!
오, 정지.
그리고 또 3초 분사 후 2초 정지하겠죠? 전원을 세 번째 누르면 끌 수 있어요. 가습기에 무드등도 되는데요. 전원을 2초 정도 누르면 무드등이 돼요. 와, 예쁘다. 이렇게 가습기 분사가 되면서 등도 켜지는 거죠. 진짜 침대 옆에 두기 좋겠는데요?
너무 좋다. 이렇게 무드등도 되니까 책상 말고 제 침대 옆에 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데요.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 준비한 마지막 카카오프렌즈 굿즈는 바로 얼굴형 보조배터리예요. 디자인은 이렇게 3가지가 있어요. 라이언, 어피치, 후디 라이언.
박스를 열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 본체가 들어있고요. 아래에는 배터리 파우치하고 3-in-1 케이블이 들어있어요. 케이블은 마이크로 5핀, 아이폰용 라이트닝, 그리고 Type-C까지 세 종류로 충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캐릭터까지 있어서 진짜 귀엽죠? 보조 배터리의 옆면을 보면은 먼저 전원 버튼이 있어요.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LED로 표시돼요. 거의 완충되어 있네요. 그리고 충전을 할 때는 USB를 사용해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고요. 또 보조 배터리 충전할 때는 마이크로 5핀을 사용해서 충전할 수 있어요. 보조 배터리가 정말 작고 귀엽고요. 디자인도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어요.
뒷면을 보니까 이렇게 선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와, 디자인 진짜 예쁘네요. 패키지 디자인도 진짜 예뻐서 친구에게 선물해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3개의 캐릭터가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캐릭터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 이렇게 5종류의 카카오프렌즈 굿즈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은 5개의 제품별로 어떤 캐릭터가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여러분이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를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저희가 총 3분을 뽑아서 카카오프렌즈 랜덤 박스를 보내드릴게요.
이 이벤트는 마이린TV 구독자분들을 위한 것으로 혹시 마이린TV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순서대로 5개의 제품 캐릭터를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5개 꼭 남겨주셔야 돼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